한장한장 한장 넘겨주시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지구 평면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There is s t called the flat earth theory. 이게 무엇이, 무엇일까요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이입니다. i 어, s a y s the earth is flat, not round. 선사시대에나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현재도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There are people in Korea who claim that too. 미국인의 2%도 지구 평면설을 믿는다고 합니다. 브라질의 경우 인구의 7%가 지구 평면설을 믿는다고 합니다. 브라질의구의 7%는 무려 1,100만 명입니다. 이 지구 평면선을 주장하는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지구가 둥글다면 해변이나산 정상에 갔을 때저 멀리 수평선이 곡선이어야 되는데 이게 일자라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구는 평평하다 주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북극을 중심으로 각 대륙이 위치하고 있고 바다의 끝은 저 끝은 4 0 m 의 달하는 거 얼음벽으로 덮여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런 이제 지구 표면사를 믿는 사람한테그 펀드를 받아갖고 이렇게 했는데 어 2018년도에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충분하지 않았고 또 2020년도에 또 시도했는데 그때 사고로 죽게 됩니다. 이 오른쪽 아래 사진이 그 2020년도에 그 실험했을 때그 사진이에요. 낙하산이 일찍 터져졌고 그냥 추락을 했고 사고로 이렇게 된 것이죠. 지구 평면선을 입증하려고, 믿고 그 믿음을 입증하자는 죽음의 일이 된 것이죠. 어떤 대상에 대한 믿음은 한 사람의 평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It, a life. 오늘 본문에서는 평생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도 생명으로 보장받게 된 사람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In a s text we will see Also for eternity. 우리 오늘 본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today's text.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신원 베드로나 베가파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고백으로 매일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레렛스 고임드 룩 챕터 5 퍼스 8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셔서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아멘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와 제자로서 부르시던 날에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그분을 향해 자신이 모래요 죄인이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선지자 이사야가 환상 중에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배웠을 때 죄인인 자신이 하나님을 배운다고 두려워하는. in i n d v i d i o n he a sinner trembled in fear at the sight of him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대했을 때 그가 고백고백해서 득글과 죄 가운데서 회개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likewise when the righteous job sees God we see t he a t h confesses his transgressions in dust and ashes 죽임을 경험하는 인간은요 스스로가 그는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제대로 설 수도 초없는 한없이 부끄러운 죄인이라는 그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He has no choice but to confess that he is an extremely shameful, sinful human being who cannot even dare to stand properly before a holy God. 베드로는 예수님을 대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자 하나님을 분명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주님이라고지칭하고 자신을 하나님 죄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t h is why he was able to refer to Jesus as l o 마찬가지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는 예수님의 그 질문에 주는 그리스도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However, there 어, 니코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 사내드린 공회의 멤버입니다 사네드린 공회는요 70위로 구성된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입니다 따라서 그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상당히 높이 받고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유한복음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차지하는데요. 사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향하 예수님을 향하여 굉장히 적대적이었습니다. The 그런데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 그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아라고 니고데모는 을 생각했습니다. However, when 다른 이들과는 다르게 예수님께 호의적이었던 것이죠. 우리 요한복음 3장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John chapter 3 verse 2. Let us read it all together. 시작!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아끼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줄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수 없습니다. 아, 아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Kind of 니고데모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님이 모시죠. 그는 예수님을 눈앞에 대하면서도 전혀 두려움도 떨림도 없었습니다. he was not afraid or trembled at all 자신이 죄인이라는 생각하면 접근하지도 않았습니다 he did n t even approach to Jesus thinking of himself as a sinner 분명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은 확실하지만 니고데모에게까지 예수님은 주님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it is clear that Jesus is a teacher from god but to Nicodemus Jesus was not yet his lord 오늘 본문 직전 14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먹이시죠 5천 명을 먹이신 5명인 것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요. 빵 7개 그리고 물고기 몇 마리로 4천 명을 먹이신 사건도 등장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러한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 나갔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놀라고 하면서 그것을 전했을까요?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유튜브나 페이스북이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촬영해서 갖고 서로 볼수 있는 것도 아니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서 야, 이런 일이 있었어 아, 그래요. 이런 일이 있었대. 저런 일이 있었대 하면서 삽시간에 계속해서 이게 퍼져 나갔을 것입니다. 어쩌면은 그 장면에 있던그 장면에 있던 사람들이 더 생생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서 멀멀이 전달되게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볼기를 원하였을 것입니다. And more and more would have to meet Jesus. 그러한 상황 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금 질문하신 것입니다. In such a Jesus asked his 우리 마태복음 16장 13절과 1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씩 그 읽. Matthew 16, verses 13 and 14. Let 1 s read all together. 시작. 예수께서 빌리포 가이사냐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아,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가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과 이사로 천국의 복음으로 스스로를 나타내서 보여주시고 계신데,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예수는 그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것이죠. Jesus 수많은 사람들이, 수천, 수만명의 사람들이, 그 놀라운 기적을 분명히 체험했습니다. Countless people, tens of thousands of people have experienced m i r a c l e 무엇보다 권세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분 바로 앞에서 분명히 들었습니다. Above all, they heard His powerful words. 그분의 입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천국 복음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They heard the gospel of the kingdom of heaven flowing from His mouth. 그러나 여전히 나의 주님이 아니라, 그렇죠? 선지자 중에 하나로서 여기는 자들이 허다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와중에 제자들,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구원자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로마서1 0장 9절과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Romans chapter 10 verse 9 and 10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이 프로시나요? 구원의 이름이니라 아멘. 어떤 이들은요, 예수를 그저 훌륭한 좋은 도덕 선생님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정말 정말 훌륭한 도덕 선생님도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뭐 세상 속에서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 만물을 대하는 자세, 또 사람을 대하는 자세를 가르쳐 주시고 어떻게 그 안에서 어떤 구성원으로 살아가 될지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This is Jesus 그러나 그 모든 것에 앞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우리의 대속자이시고 구원자이십니다. 죄로 무너져 있는 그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율법에서 요구하시는 죄의 대가 바로 그 죽음을 우리를 위해서 대신하신 분이십니다. had been broken by sin, he died for us, the price for sin required by the law. Mm. Jesus Christ, the sinless son, was crucified on the cross but, in but, our place, and but, he was resurrected. But and he was resurrected three days later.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신 것이구나. Jesus broke the power of sin and death. 로마서 8장 1절 말씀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Let's u read Romans chapter 8 verse s 1 and 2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대망하였으니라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과의 관계가 그저 표면적인 예수를 알고 그분이 뭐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가에 대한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전부라면 사실은 구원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About what he gave, it is far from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구원이 오직 예수님만 있음을 알고 그분을 구주로 고백하고 믿고 따르는 자가 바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No, the salvation comes only from Jesus and confess, believe in, and follow Him as their Savior, has the faith that leads to salvation. Do you believe in Jesus? Do you believe that Jesus is the Lord who saved you? 신약 같은 경우 헬라우, 워러, 기름 됐으니까요. 믿음이란 단어가 피스티스라는 단어입니다. t 그것이 믿음, 충성, 성실, 신실함이라는 그 뜻을 주는 그리스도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든 신자는요 예수 믿는 자는요. 예수를 신실하게 따르고 예수께 또한 충성하는 그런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을향하여서요 주여. 주여. 라고 말하는 단순한 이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The words of to Jesus, Lord, Lord are not 믿음은 내온 몸과 영혼이 그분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그분을 따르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Faith is my whole body and soul him. 아까 봤던. 마이크 휴즈라는 그 사람은 지구 평면설을 입증하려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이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1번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예수가 구세주시라면 그분을 따라야만 한다는 것이죠 예수를 따르지 않고 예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 믿는다라고 하면 그것은 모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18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James chapter 2 verse 18. Let us read all together 10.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즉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신자의 삶의 전반적인 모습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서는요 선지자들도 하고 귀신도 쫓고 기적도 행했지만, 말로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In chapter 7 of the Gospel of Matthew, there are people who acted as prophets, cast out demons, and performed miracles, but they only said with their lips, Lord, Lord. 충격적이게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풀법을 행하는 자들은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를 잘 믿는다라고 스스로만 생각하면서 스스로만 만족하면서 살다가 주님의 심판자께서 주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하신 이게 얼마나 stood before the judgment seat of the lord and jesus said i don't know you 믿는다며, 감사하며, if you truly believe that jesus is a savior you will be grateful for the grace of forgiving yourself as a sinner and live a life that follows the will of the イゴシ 그 모든 것으로 주님께 영광을 울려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원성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바둑 이인기도하겠습니다 내러스에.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실 모든 삶 가운데 믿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gracious god we thank you for the salvation by faith we believe in jesus oh lord jesus help us to live in faith help us our faith be revealed in our words and actions we want to live with a living faith not a dead faith Please help us walk with you every day and be a blessed people in your love. In Jesus' name we pray.